안녕하세요. 재경관리사 세무회계 시간으로 만나뵙게 된 최민주입니다. 모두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세무회계 부분으로 해서 먼저 본강의에 앞서서 어떤 내용들 공부할지, 그리고 어떻게 전략을 짜서 공부를 해 나가야 될지 부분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그리고 먼저 그에 앞서서 또 재경관리사랑 어떤 시험인지에 대해서 개괄적인 내용 먼저 살펴보고서 이제 세무회계 쪽 공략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경관리사 자격시험 개요를 보도록 하면, 자, 우리가 보는 지금 재경관리사 시험은 어떤 시험인가라고 봤을 때, 자, 국가공인 재경관리사는요, 재무회계, 그리고 세무회계, 원가관리회계 지식과 실무 능력까지도 이렇게 갖춘 재경 전문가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자격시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회계, 그리고 세무회계, 원가관리회계 세 가지 파트로 해서 재경관리사 시험은 세 과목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 세무회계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네, 여기 재무회계, 뭐 세무, 원가관리회계 모두 다 이렇게 쉬운 과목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세무회계를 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개정사항이 좀 많이 반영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 법적인 용어들 이런 것들이 너무 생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좀 세무회계에서 좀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어려운 거지 용어 정리해 나가시면서 이해되시면은 세무회계도 할만합니다. 그래서 저랑 잘 내용 잘 따라오시면서 끝까지 함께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합격선에 닿을 수 있어요. 일단 그렇다라고 해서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자, 재경관리사 시험, 네, 연간 총 육 회 실시되는 정도로 해서 네, 연령, 학력, 경력 제한도 없고 기회가 많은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기회는 많지만 기회가 많은 만큼 여러분들이 한 번에 합격하지 못하면 또 너무 많은 어, 시간이 또 소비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한 번에 단기 합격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자, 이론 각 사십 문항씩 나옵니다. 백이십 문항 여러분들 풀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시험 시간 백오십 분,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풀어야 돼요. 그래서 컨디션 조절 잘 해, 하셔야겠죠. 세 과목 동시 진행되고요. 각 과목당 칠십 점 이상입니다. 평균 아니에요. 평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평균 아닙니다. 각 칠십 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배울 세무회계도 칠십 점 이상은 맞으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우선 그런 세무적인 용어나 이런 것들이 먼저 친숙해지면서 이론에 대한 이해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기출 유형 문제 풀이를 통해서 어떤 문제 유형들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셔야 어, 좀 여러분들이 그 시간, 시험, 수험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자, 우리 세무회계 쪽으로 해서 평가 범위 부분에 대해서 어, 요약을 좀 해봤습니다. 어떤 것들 배울지에 대해서 먼저 머릿속에 쑥 있어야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기가 좀 쉬우시겠죠? 자, 세법에 대한 일반적 이해 부분이 먼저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국세기본법, 국세기본법에 대한 이해 부분, 그리고 법인세 그리고 소득세 크게, 그 부가가치세 이렇게 해서 각각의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내용에 대해서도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세무회계 평가 범위는 기본적인 사항들, 세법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과 법인 소득 부가가치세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실 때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순서적으로 하시는 게 조금 수월하세요. 자, 일단 세무회계 이론 단계 정리하기 위해서는요, 시험에 나오는 중요한 부분 위주로 저 개념 정리하는 게 중요하고, 순서적으로는 부가가치세, 예, 부가세, 부가가치세 요약, 부가가치세란 얘기고요. 예, 부가가치세. 네, 줄임말이 부가세. 예, 부가가치세 먼저 하시고요. 네, 왜냐하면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는 뭐 세율이 단일 세율 십 퍼센트에 적용되는 부분만 해당이 되고, 그리고 재무회계 지식이 좀 부족하더라도 부가가치세는 괜찮아요. 공부하기 괜찮습니다. 다른, 어, 재무회계나 이런 것들과 연관되는 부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먼저 공략을 하시는 거 괜찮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법인세 부분을 공부하시는 게 조금 낫습니다. 음, 그리고 법인세를 공부하실 때는요, 그 전에 재무회계 쪽 이론을 먼저 탄탄히 하고 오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재무회계 쪽 관련된 사항이 이제 법인세 관련된 것과 뭐 연관이 돼요. 뭐 재고자산이라든가 이런 부분, 어, 그러기 때문에 이런 법인세 부분을 공부할 때 재무회계 이론이 조금 여러분들 눈에 딱 머릿속에 딱 있어야지 법인세 부분 이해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재무회계 부분 이론을 먼저 터득하시고 법인세 부분으로 오시는 거, 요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소득세 같은 경우는 개인소득세의 준말인데, 개인소득세에 해당되는 부분, 그래서 종합소득세 관련된 거, 뭐 분류과세에 해당되는 요런 퇴직 양도, 요런 소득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소득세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나중에 공부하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법인세를 공부하면 그 구조가 조금 비슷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소득세를 공부하기가 조금 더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부가가치세 먼저 공부하셔서 내용 다 잡으시고, 재무회계 이론 숙지하신 후에 법인세 들어가신 후에 범위가 상대적으로 큰 소득세 순서대로 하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은 수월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수업 진행은 법인세부터 책 순서대로 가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강의를 플레이하실 때는 이 순서대로 하게 된, 되시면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파트별 핵심 예상 문제가 항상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책에 있는 파트별 핵심 예상 문제 풀이를 함으로써 파트가 끝날 때마다 이제 정리를 해 나가시고 좀, 음, 빈출 유형도 파악하시고, 그리고 틀리는 문제는 계속 틀려요. 그래서 오답 유형 같은 거 여러분들이 풀다 보시면 어, 이건 계속 틀린다 라는 것들이 유형이 나올 겁니다. 그럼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다 잡아가시는 형식으로 해서 개념과 문제를 완전 정복하는 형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파트별 핵심 예상 문제는 그렇게 이용을 하셔서 자기 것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종 모의고사로 마무리하면서 우리 재경관리사 멋지게 꼭 합격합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본 수업 시간에 우리 다시 만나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